자신 있어! 그러자 바로 자신 있어? 하니까 그럼 됐어! <laughs> 그럼 됐어. 아, 대단하십니다.
지금 새로운 인물들을 찾는다는 거는 오비 그리고 이제 윤석열을 추종하는 세력들의 그런 조직들에 의해서 움직일 가능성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설악 동지회라든지 이런 중심에 일정 부분 뭐 이재명 암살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노리는, 아니 이렇게 방송에서 얘기를 해버리면 움찔을 하게 되고요.
대비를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그렇지. 움찔하게 되는 거지.
그렇죠.
헌법재판소 결정에 대한 존중으로 더욱 굳건해질 것입니다.
아, 마지막에 한덕수 최상목이 들어라.
마지막에. 그렇지.
오늘은 정말 따뜻하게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분 좋네요.
기분이 너무 좋아. 여러분께서 2024년에 보내주신 너무나도 소중한 슈퍼챗을 오늘 여러분께서 선택을 해주신 그 기부처에 현장에서 실시간 생방으로 전달을 하는 행사를 가져볼까 합니다.
네.
아, 가슴이 너무 따뜻하다, 그지?
아. 진짜.
근데 공교롭게 이제 오늘 함께 출연하는 분들은 지금 표정이 아주 어둡게 급변, 잿빛으로 변해가고 있는 이 아이러니한 상황.
나를 왜 잡냐? 아니 그 많은 사람 중에 왜 나야?
<laughs> 나를 왜
김종대를 잡으라고.
아, 다들 정말 따뜻한 분입니다. 지금 설레는 거야, 이분들도.
아, 정말 막 부릉부릉 시동 걸고 계시고.
와, 나에게 이런 기회가 오다니. 이런 거 있지. 뭔지 알지?
부승찬은 뭐냐고 갑자기.
예, 그런 겁니다.
다들 입구에서 멈칫하시더라.
아니, 뭐, 네, 오늘은 그냥 기분 좋은 날이고 딱 그냥 정확하게 기부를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럼요. 네.
자, 먼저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네.
투표를 통해 여러분께서 기부처를 선정을 해주셨는데요. 여울돌이 선정이 됐습니다.
네. 투표를 18만 5천여 분이 이렇게 많이 투표를 해주셨고 보고 계신 것처럼 4개 재단 중에 여울돌이라는 이 단체의 55%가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와,
그래서 오늘 기부처가 정해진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울돌의 이사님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이순천 이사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 함께해 주신 내빈분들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바쁜 와중에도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나와주신 김종대 의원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소개가 달라졌어.
이거 였습니다.
국민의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민의례도 생략이요?
네.
네.
아, 그러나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표정 관리는 신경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laughs> 유독 잿빛이신 것 같은.
유독 됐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역시 이 자리를 빛내주시러 오신 저명 인사가 한 분 나와 계십니다.
네.
기독교를 대표해서 나와 주셨습니다.
아, 은혜와 축복이 가득한 분이죠?
네, 복된 자리라고 하셔서 먼저 저희 쪽에 연락을 주셨습니다.
네. 네.
최진봉 목사님 박수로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환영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분위기가.
귀한 발걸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워낙 뜻깊은 자리라 22대 국회를 대표해서
네. <laughs> 아, 국회 대표예요?
22대 국회를 대표해서 우원식 의장님이 대신 보내주셨습니다.
네.
여러분에게 요즘 자신감 강사로 활동하고 있죠?
맞습니다.
자신 있어?
자신 있어?
기부할 자신 있어? 부승찬 국회의원님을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부승찬입니다.
귀한 발걸음 감사합니다.
귀한 발.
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식순에 의해서
뭐 식순이 있어요 또?
네.
네, <laughs> 식순에 의해서 여울돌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여울돌 대표에서 이순천 이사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자, 일단은 오늘 이 자리를 저희 매불쇼가 마련을 한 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후원해 주시고 이렇게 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저희가 후원하고 있는 아동들, 청소년들에게 좋은 영향력과 선한 영향력이 전해질 수 있도록 저희도 또 힘쓰겠습니다.
네.
네.
뭐, 저한테 고맙다는 얘기 한마디가 안 나오네요. 네. 여울돌은 어떤 곳입니까? 믿어도 될까요?
저희는 2002년에 이제 설립이 되었고요. 지금 24년 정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치료제가 없는 희귀 난치, 이제 요즘엔 이제 희귀질환이라고만 표현을 하는데요. 희귀질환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한번 선정을 하면 만 18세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네.
아.
일회성 지원은 아니고요. 그래서 저희가 가족처럼 생각하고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와. 네. 그 투명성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의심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네. 확실해야 되고.
네.
예, 요거는 확실하게 가야 됩니다.
네. 저희는 모든 이제 재정 같은 경우는 다 공개하고 있는 상태고요.
네.
저희가 기본적으로 후원금을 받으면 후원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게 아동이나 후원처에 100% 쓰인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일반적으로는 보통 운영비라는 것들이 좀 소진이 되게 되어 있어요.
아, 그건 뭐 자연스럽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저희는 그 운영비조차 아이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운영 후원과 그 다음에 환화 후원을 좀 분리해서 계정을 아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에? 와. 아니, 그럼 직원들은 그 월급은 어떻게 해요?
그래서 저희는 다 각자 잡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운영비는 이제 저희가 급여나 이런 것들을 일절 받지 않고 저희 이사장부터 시작해서 의사진들, 활동가 전원이 급여를 받지 않고 활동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와.
음.
야, 확실히 그 매불쇼 보시는 분들이 집단 지성이 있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곳을 정확하게 또 기부처로 선정을 해주셨습니다.
어.
아무래도 뭐 이렇게 찾아보셨을 거예요.
와.
이제 후보로 올라오는데 어떤 활동을 하는지 다 찾아보고 하실 거야 아마 제가 볼 때는.
와, 대박. 아니, 그 우리 선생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대국민 금융 메시지를 발송하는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금융 메시지.
여러분들 문자 이렇게 신용카드
예, 여러 가지 있겠죠.
금융 메시지, 뭐 보이스피싱은 아니에요.
결제하고 <laughs> 그런 건 아닙니다.
아니, 불안하네.
<laughs>
금융 메시지 좀 불안한데요.
카드 결제하시거나 이제 뭐 은행에 입출금이 일어날 때
네.
아,
네.
뭐 받으시잖아요.
사용했다고 문자. 예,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안내 문자.
네.
저희가 이제 하루에 1억 건 정도 발송하는 회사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아유, 그러면은 그 먹고 살만 하시겠네요, 우리 이사님은.
네. 네, 그럭저럭 그냥 잘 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따뜻하. 근데 우리 이사님은 왜 여기에서 일을 하실 생각을 하셨습니까?
최초에 제가 국립 당시에 김대중 대통령이 공약으로 만들어진 그 장애 비장애인을 통합교육하겠다고 만들어진 대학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좀 강사 활동을 하고 있었을 때 이제 좀 인연이 닿았습니다.
와.
그래서 이제 방송 중에 한 케이스에서 힘든 아이가 나왔었고 그걸 보고 다음 카페를 통해서 한 10여만 명이 모이면서 여울돌이 출발하게 되었고요.
와.
그때 당시에 좀 재미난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휠체어 탄 아이와 비장애인 친구가 같이 공연장에서 놀고 있는데 휠체어를 이렇게 뒤집으면서 장난을 치고 있더라고요.
아, 우리가 봤을 땐 약간 좀 과할 수 있거든요.
네, 과할 수 있는 상황인데 그 친구들 표현이 저희끼리는 그냥 노는 거예요 라는 표현을 하면서 굉장히 충격을 좀 받게 됐고, 그래서 이런 과정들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좀 더 편안하고 인식이 개선된 사회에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아. 우리 여울돌 이사님은 원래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에요? 아니면은 점점 이렇게 훌륭해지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지금 쇼하는 거예요? <laughs> 네.
좀 아름답게 살고자 노력하고,
와.
아,
네,
너무
대단하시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름다운데? 우리 선생님, 아우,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오늘 또 많이 배웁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아니 그 실제로 저는 전혀 몰랐는데 제 지인 중에 한 분도 그냥 방송에서 만난 한 분이 있는데 오늘 나오신다고 하면서 연락이 왔어요.
와.
그분이 이 단체에서 한 20년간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오, 그래.
예. 그러니까 원래 직업이 있으시고 또 같이 그냥 이렇게 활동하신 지가 20년이 넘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와. 아. 다 자원봉사 하시는 거잖아요.
네, 자원봉사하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시다.
그 한 몇 분쯤 계십니까?
저희 지금 스태프로 활동하고 계신 활동가분들이 약 33명 정도 활동하고 있고요.
아, 그럼 그분들 사이에서는 오늘 매불쇼라는 곳이 슈퍼챗을 기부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까요?
아직은 생방송 전에는 오픈하진 않았었고요.
아, 오픈 아직 안 한 상태군요.
네, 아직은 하지 않았었습니다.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네.
야, 아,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서 이제 십시일반 모여서 이렇게 기부되는 케이스들은 굉장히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의미거든요, 지금. 네. 예, 이게 굉장히 무거운 금액입니다.
네. 또 맞습니다.
예, 그래서
네, 저희도 무거운 마음으로 받고 무거운 마음으로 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너무 기분 좋아, 진짜.
좋다. 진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2023년 12월부터 2024년 12월까지 약 13개월 동안 보내주신 소중한 슈퍼챗입니다.
맞아요. 이 기부금이 7,913만 9,604원입니다. 거의 8천여만 원 가까이.
이 소중한 여러분의 마음을 지금 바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욱 씨가 직접 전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와 계신 곳에서 함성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달 이어집니다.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빠라바 환하게 웃어주시고요. 빠라바라바라바라바 빠바밤 빠바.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진짜 기분 좋다.
저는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자,
부승찬.
아니,
22대 국회를 <laughs> 대표해서 우원식 국회의장님께서 보내주신 부승찬 의원님의 찬조금이 있겠습니다.
한 말씀 한다 그랬지.
자, 네, 찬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갑을 안 갖고 왔어요.
네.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제 처제 아들이 희귀질환으로 지금 이제 상당히 안 좋은 상태고 이제 근육이 굳어버리는 그래서 뭐 여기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후원자가 기안84거든요. 예, 기안84가 제주도에 지금 있는데 후원 이런 훌륭한 일을 하시는 거에 대해서 정말 이제 저희 가족 한 분이 이제 그런 희귀질환을 앓고 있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꼭
아,
아, 너무 좋다 진짜.
전해드린다는 말씀.
진짜 네.
네. 곽수산이는 얼마일 거야? <laughs> 아니 몰라 나도. 아니 왜냐하면 이 기분 좋은 날 우리 곽수산한테 기회를 안 주는 것은 너무나 이거는 가혹하다.
네. 아, 사실 작년에 저희가 기부할 때도 그 방송에 너무나 감사하게도 딱 제가 있었거든요.
네. 진짜 행복했잖아.
예, 예.
예.
1년이 따뜻하고.
그렇습니다. 그때 그 전민기 씨가 함께하고 그리고는 방송을 떠났죠.
그렇죠.
네. 아, 너무 행복했다고. 예.
그래서 제가 예, 많이 안 해요.
아, 이게 많이 하지 마, 너는. 그냥 너 안에서 해 그냥.
예.
그냥 마음만 전달하는 게 그런 게 실제 기부 아닙니까?
그게 의미 있는 거죠.
그 마음으로 이루어지는 것들이 실질적으로 이어졌을 때 또 도움이
맞아요. 맞습니다.
예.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기부가 불편해지잖아? 그러면은 오히려 기부 문화에 찬물을 끼얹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가능한 만큼.
편하게.
네. 제가 작년에 30만 원 너무 예, 했는데 그래도 1년 동안 저도 많이 매불쇼에서 사랑을 받았고 또 머리도 심었고 그래 조금 더 보태가지고 100 가겠습니다.
아, 컸지. 네. 그렇습니다.
오.
100 갑니다. 100 갑니다. 8천 채웁니다.
와, 8천 정확하게 채워집니다.
아, 100 가겠습니다.
와, 이렇게 되면 이제
네, 따뜻하게.
이렇게 되면 나머지 사람 어떡하라고.
와, 8천 정도.
자, 100 갑니다,
뭐 하는
와,
수산이.
짓이야.
야, 세 배를 튀겨버리네.
3배 튀겨서 갑니다.
우리 시대의 영웅이라고 지금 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한테 사랑도 많이 받았고,
이런 분위기야.
그렇지, 그렇지.
예.
자, 그러면 식순에 의해서 20, 저분이 몇 대였지?
네.
22대.
20대 국회를 대표해서
아,
네.
김종대 의원님이 나와 계십니다.
예.
뭐 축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축사 한마디. 대한민국 헌정회를 대표하여
야, 헌정회
오, 그렇지,
헌정회 멤버 정대철 회장님이 보내셔서 저를 매불쇼에 보내셔서 저기 축사와 함께 소정의
대표에서 오셨습니다. 아, 네, 좋아요. 네. 소중해.
네, 소정.
소정의 기부를 아름답게 하고자 합니다.
네, 얼마?
밝혀야 돼요?
네.
예. 일단은
아, 밝혀야 돼요. 근데 금액 하실 거면. 안 하는 게 좋아.
저는 매달 사실은 소정의 기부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다 덧붙여서 이번 달에 50만 원을 기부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안 하신. 와!
50만 원을 기부합니다.
야, 진짜.
예.
이거 크다.
예.
김종대 의원님 커.
매달 하고 계신 곳이 있지만
내가 현역이었다면은 이 정도
그렇지.
가만있어, 가만있어.
수준이 아니.
맞아.
가만히 말씀 조심하게 하세요. 아니 그냥 아니 좀 조심하게.
말씀
자신 있어? 자신 있어, 현역? 현역 자신 있어?
제가 2020년에 선거 나가서 그냥 개 작살나고, 예, 이제
전직이 아주 선 넘네. 전직이 선 넘네.
예. 그동안 참 내가 거시기하게 내가 살았어요. 그러나 이거는 내가 해보겠어요.
기부 한번 해보자는 거야?
자, 전직이 선 넘네.
예.
네.
자, 현역 자신 있어?
네, 22대 국회의장님을 대신해서 22대.
네, 우원식 의장님을 대신해서 말은 이제 그만하시고, 네, 하고 계시고,
예, 제가 이제 실은 하고 있거든요. 아니 하고 있어요. 월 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게 여울돌에 대해서는 월 5만 원씩 정기 후원을 예, 월.
특별히 아, 여울돌, 정기후원? 대박 사건.
와,
예.
아, 정기후원 대박 사건이야.
정기후원.
예. 그래서
이야,
그 매달 그 증명해야 됩니다.
아, 그럼요. 이제 매달 불러주세요.
예.
그럼 내가 갖고 올게.
아, 이거 너무 좋다.
네. 예. 그래서 아니 저는 하고 있는데 이제 취약계층하고
정기후원은
좋다.
노인분들에 대해서는 월 계속 정기 후원을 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 너무 좋다.
근데 이제 여울돌은 제가 안 하고 있어서 예, 월 5만 원씩.
아,
아, 고맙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아유,
꾸준히 관심 가져주는 게 더 큰 의미가 있죠.
예.
그렇죠.
아, 역시 현역은 자신이 있었습니다.
예, 네.
네.
자, 그리고 기독교, 개신교를
잘하세요.
뭘 대표 아니고요.
대표해서 전광훈 목사가 보낸,
이 사람이 진짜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정강을 진짜 무슨.
아, 안 하셔도 돼.
뭐 저거 하라는 소리잖아 그게.
아니야.
해요 좀.
와.
후원 월 별표 쳐져 있던데.
알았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걸 몇 가지 말씀드리면 아프리카에 염소 보내기 이런 거 제가 하고 있고요.
아니, 그거는 읊을 필요 없고.
또 이제 아프리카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생산하는 건물들 만들어요. 자생하실 수 있도록 빵 만드는 공장 이런 거 만드는데 제가 기부하고 이런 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얼마 되지도 출연료 하면 실망할 거예요.
출연료 전액을 그냥 <laughs> 아, 예.
그러니까 출연료를 하면 실망할 거고 더 적으니까 저도 그냥 같이 저는
그래서
10만 원 하겠습니다.
예, 아들뻘.
김종대 전 의원과 나이도 같고 같이 출연하니까 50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 아니 선생님, 아니 50 할 거면 왜 이렇게 말을 길게 했어?
5만 원씩.
아, 하지만 따뜻합니다.
50만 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알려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지금 이제 그 현장에서 기부를 약속했고 저희가 이제 전달을 할 텐데 그거는 뭐 기부 증서를 또 줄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저희가 또 커뮤니티에 인증샷을 올려야 되니까요.
아, 네. 최욱 씨가 작년에 500 했나요?
예.
<laughs> 최욱 씨가 제가 아까 찾아보니까 작년에 한 500 정도 따뜻한 마음, 기분 좋게.
예.
또.
네, 그렇게 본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도.
아니, 워낙 사람이 선하고 세상이 따뜻해지는 걸 항상 염원하고 그걸 우리 시청자분들과 공유하고 이런 정말 이런 정말 이 따뜻한 사람 제가 못 봤어요.
예. 어.
최욱 씨 같은 분이.
그래요. 항상 나도 그렇게 느껴요.
예, 예, 예.
항상. 어.
자, 예.
자, 그럼 빨리 정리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좀 할 일도 많고요. 네, 보는 거야 여론이 어느 정도면 <laughs> 될지. <laughs> 결혼식 축의금도 주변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뭐.
야, 너 얼마 있냐?
얼마이냐?
<laughs> 물어보거든요. <laughs> 그래서 분위기 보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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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어느 정도 돼야 되나. 네.
자,
얼마예요?
억대가 나오네. <laughs>
아, 평소에는 나를 완전히 그 인간 취급도 안 하더니 지금은 완전히 그 스타 취급을 하네. 그 왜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
나 아예 그 인간 취급도 안 하시더니.
어.
그러면 지난해 500 했으니까 올해는 다
예. 500도 커 사실. 예, 예. 엄청 큰 거죠.
이 방송 우리 부모님이 보시거든요.
예.
야, 너는 그 부모한테는 안 하고 어디 그러고 다니냐. 그때 굉장히 서운해 하셨거든요. 올해 아, 이분 막 군침 삼키는 게 꼴보기가 싫어. 군침을 삼키시네. 그 따뜻한 분 맞아요, 이분? 그 돈 앞에 아주 그냥 군침을 그냥.
네, 따뜻해지고 싶은 상태입니다.
이건 그 아이들 희귀병 환자들을 상상하시는 거예요.
맞다. 여울돌
예.
열돌.
여울돌 1,000만 원 갑니다.
와!
우와!
더블!
더블 갑니다.
야! 1000만!
아, 됐지?
와!
아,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바로 마무리 짓나?
예, 만족하십니까?
이야!
과하게 만족하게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와!
아무튼 뭐 우리 자주 만나진 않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여울돌 여러분께서 많이 좀 기억을 해주시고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오늘 잘 전달된 것 같습니다.
1000만 원. 네.
우리 그러면 이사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그 선한 기운은 전염력이 엄청 강하네.
맞아요.
지금 슈퍼챗을 엄청나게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러네. 그러니까요. 조금이라도 마음 보태신다고 슈퍼챗 엄청 많이 보내주신데 요거는 또 저희가 마찬가지로 모아가지고
그러니까. 아이고. 예. 예, 네, 이제 올 연말에 전액 사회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연말에 네. 아.
아, 진짜 이런 분들 보면 진짜 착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이 저의 선생님이십니다.
야, 맞아요.
아, 자, 그럼 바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좀 출발을 해볼까 하는데 오늘 뭐 블랙요원 출신 부승찬 의원님 오셨으니까 오신 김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짧게 국회 영상 한번 보고 가야죠.
네.
네, 국회에서 자신감 강연을 요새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에게 자신감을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내란 동도 정당으로서 정식으로 사과하시고 이건 아니죠? 손가락질하고 야라니요. 권영진 앉아.
야라니요.
반말하지 마세요. 자신감 강연.
자신 있어? 자신 해보자고? 이렇게 여러 명이 국내원 의원들이.
아, 저 정도면 자신감 생긴다고. 없던 사람도 자신감 생긴다니까.
그러니까. 전 요즘에 제 동기부여 영상입니다.
그렇습니다. 국회 내 김창옥 강사. 자신 있어. 그러자 바로 자신 있어 하니까 그럼 됐어. <laughs> 그럼 됐어. 아, 대단하십니다. 네. 아, 고개를 푹 숙이시는데 아, 어떻습니까?
제 인생의 가장 그 이미지로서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
올 때마다 그러셔.
아니 뭐 선 넘네라든지 이런 거는
선 넘네 해보자는 거야 자신 있어. 여기 3단 콤보거든요.
아니 이게 사실은 저는요 말렸어요.
맞아요.
그래요.
예.
이 김준혁 의원이 손가락질 하니까 말리는데 저한테 뭐라고 그랬거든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네. 맞아요. 아, 부승찬 이렇게.
말리는 예. 야 부승찬.
아, 진짜로요?
예. 그래서 순간 딱 앉는데 그냥 열이 확 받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자신 있냐고 하니까 눈빛이 흔들리더라고. 그래서 눈빛 흔들리지 않고 저를 응시했으면 그럼 됐어 이러려고 했지. 근데 눈빛이 흔들리니까 다가가면 이게 정리되겠다. 그래 일어나서 다가간 거예요.
왜냐면 이제 의원님 나는 말리고 있는데 나를 뭐라고 하니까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실제로 말리시더라고.
예, 맞아요. 김준혁 의원이 아주 흥분하셔갖고
나는 사실 우리 의원님만 봤어요. 아, 요것도 뭐 한 건 하실 것 같은데 말리더라고. 그래 내 속으로 아 이번에는 흥행 참패다 싶었는데 바로 자신감 강사로 나오시더라고요.
권영진.
권영진 의원이 갑자기 약속이 생각났는지 선약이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그렇죠. 그냥 바로 정리가 됐어요.
예, 그렇게 이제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제 모신 이유는 뭐 이 영상 보려고 모신 건 아니고 굉장히 그 좀 심각한 문제가 생겨서 모신 겁니다.
네.
비상계엄 해제 이후에도 블랙 요원들이 복귀 명령이 떨어지지 않았다는 제보가 12월 24일에 있었어요.
예.
아, 맞다.
그 블랙요원의 임무는 시설물 폭파였다. 그래서 청주공항, 사드기지, 대구 군공항 무시무시했잖아.
맞아요. 다 갔어.
그리고 그 블랙요원들은 C4 폭탄 그리고 탄창 5개를 소지하고 있다.
맞아.
그래서 이것을 이제 국회에서 굉장히 발빠르게 대응을 했었습니다.
네.
그 덕분이었는지 25일 새벽 4시 15분에 복귀를 했다라는 제보를 또 이광희 의원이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요건 일단락 되는 줄 알았습니다.
음.
네.
그런데 아직 끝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광희 의원이 다시 제보를 받았다면서 어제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최근 그 제보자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명령을 내려도 실행이 잘 안 되고 그러다 보니 다른 실행 조직을 찾고 있고 더군다나 지난번에 제보를 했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제보자를 색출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내란 세력은 아직도 그 무모한 꿈을 버리지 않고 있는 듯 보입니다. 군대 내의 내란 세력은 아직 헌정 파괴와 체제 전복의 꿈을 꾸고 있는 듯합니다. 내란 세력들에게 경고합니다. 블랙요원 건드리지 마십시오.
야, 어우, 무시무시하네.
아유, 무서워. 아니, 이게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예. 이번 제보는 지금 블랙 요원들은 다 복귀를 한 것으로 보이고요.
네.
이게 OB 조직 같아요. 블랙 요원 OB나 지금 새로운 인물들을 찾는다는 거는 OB 그리고 이제 윤석열을 추종하는 세력들의 그런 조직들에 의해서 움직일 가능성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실탄이나 총기류 같은 경우는 전부 이제 전수 파악을 매일매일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서 뭐 총기가 뭐 빠져나갔다든지 탄창이 빠져나갔다든지 폭탄이 빠져나가면 이건 국내 소요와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철저히 관리를 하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지금 제보자를 색출하는 거. 블랙 요원들 중에 지금 다 나와 공개가 됐잖아요.
네. 네.
저한테도 제보가 들어와서 제가 방송에 나가서 얘기를 했고 이광희 의원도 방송에 나가서 얘기를 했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그 사람들 제보자가 누구냐 이 색출을 하는 거예요.
아, 색출 작업.
예, 그래서 뭐 설악 동지회라든지 이런 중심에 일정 부분 뭐 이재명 암살이라든지 대표에 대한 암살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것들을 노리는 뭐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아까 블랙 요원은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육군 정보사에서 관리해요?
예, 정보사에서. 예, 국정원에서 관리하는 블랙 요원도 있죠.
아. 아, 국정원도 있고.
예, 국정원도.
근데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아무래도 육군 정보사.
예, 정보사에서 제보 온 사람이 또 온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이 또 정보사 소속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보사고 그다음에 명령을 이제 복귀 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일단 임무를 주면 성공할 때까지는 이 회수 명령을 안 내려요.
아유, 큰일이네.
기본적으로. 아니 원래가 그렇다는 거예요.
예.
원래.
아니 그러니까 지금 큰일이라는 거야.
예, 원래 개념은 그런데 이번에는 계엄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전부 복귀 명령을 내렸어요.
예. 어.
내렸어.
그거는 확인이 된 거고 확인됐고 이제 새로운 임무를 부여하기 위해서 새로운 인물들을 찾고 있다라는 거는 그냥 정보사 요원인지 혹은 오비들, 그러니까 극우 세력 HID 출신이나 정보사의 블랙 요원 출신들을 중심으로 해서 임무를 내리는 건지는 알 수 없죠.
아, 그건 확인됐고. 음. 음. 아, 그거까지는 아직 확인은 안 됐지만 어찌 됐든 간에 미리미리 걱정하고 대비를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예. 아니 이렇게 방송에서 얘기를 해버리면 움찔을 하게 되고요.
그렇지. 움찔하게 되는 거지.
그렇죠.
맞아요.
그다음에 이제 그 우리 전 대표님의 동선도 비공개로 많이 바꾸는 게 이런 거예요.
그렇지. 아, 예.
그러니까 정보사에서 어떤 정보사 간부가 문자로 암살을 시도할 계획을 세웠다라는 거 아니에요.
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문제들. 그다음에 이광희 의원한테 보다, 보다 구체적으로 몇 번 국도 뭐 이런 식으로
어휴.
어.
해서 거기 가지 마라.
어.
그래갖고 이광희 의원이 그 제보를 받고 이 당 대표실로 전달해서 그 일정이 취소되기도 했죠.
음.
아유.
어.
그런 일이 있어서 이게 뭐냐면 극우 세력들은 윤석열도 안 되지만
진짜 조심해야겠네.
음.
윤석열 어차피 저 탄핵 인용됐으니까
끝났으니까.
네.
이재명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음.
그게 완전히 그냥 내리 속에 이게 완전히 각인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경호도 강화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잘 해야죠 앞으로.
네네. 맞습니다.
예.
네.
음. 네.
아유, 참 무섭다 무서워. 이게 이 대선이 안 끝나면은 계속해서 이 국면이 이
무섭죠. 음음. 맞아요.
맞아요.
긴장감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문형배 재판관의 퇴임사 짧게 보고 오겠습니다.
저는 오늘 6년의 재판관 임기를 마칩니다. 헌법재판소가 헌법이 부여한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는 사실성과 타당성을 갖춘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가 보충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재판관 구성이 다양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집단 사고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또는 다양한 관점에서 쟁점을 검토하기 위해서 재판관 구성의 다양화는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헌법 실무 경험이 많은 헌법연구관이나 교수들에게 헌법재판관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둘째, 더 깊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재판관과 재판관 사이에서, 재판부와 연구부 사이에서, 그리고 현재의 재판관과 과거의 재판관 사이에서 더 깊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셋째로는 결정에 대한 존중이 필요합니다. 견제와 균형을 바탕으로 한 헌법의 길은 헌법재판소 결정에 대한 존중으로 더욱 굳건해질 것입니다.
아, 마지막에 한덕수 최상목이 들어라.
그렇지.
그렇게 왜 이렇게 그 저 헌재 결정 안 따르냐 한 방 쓱 맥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그리고 헌법재판관은 항상 우리 매불쇼에 나오셨던 법률가들도 지적했던 부분인데 판사 출신만 할 게 아니라 다양하게
그렇지.
맞아요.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똑같은 말씀을 하셨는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그래서 마지막에 저 일갈한 것이 그런 까지 다 지적한 내용이라고 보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마지막까지도 딱 이렇게 본인 역할을 하고 가시는 모습에 아 저는 진짜 뭉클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메시지는 윤석열에 대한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윤석열.
그 국정 그 요소 요소의 검찰 출신들만으로 자기 말에 복종하는 사람들만으로 채워졌고 더 깊은 대화는 소통을 안 했다는 거죠.
네.
그리고 그 결정에 대해서 승복도 하지 않습니다. 윤석열은 지금. 그래서 저는 문형배 재판관님께서 그 부분을 마지막까지 그 말씀하셨다고 생각해요.
아, 네. 그리고 이미선 재판관은 굉장히 짧게 메시지를 남겼거든요. 짧게 보겠습니다.
헌법재판관으로 근무하면서 마음속에 무거운 저울이 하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도록 경계하면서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고 헌법 질서를 수호하는 헌법재판의 기능이 구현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국가기관은 헌법을 준수하여야 합니다. 이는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이고 자유민주국가가 존립하기 위한 전제입니다.
네.
여기도 약간 묵직한 게 하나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헌재는 정말 중요한 할 일을 다 했어.
기관이에요. 맞아요.
예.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길게 끌어서 죄송합니다.
네. 네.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